전기자동차 정비제도 개선에 관한 이해당사자 등의 의견 수렴을 통한 기준계획 및 로드맵 설정 방향 마련을 위한 수요조사를 진행합니다. 사단법인 차량기술사회는 현재 국책 R&D 사업인 전기자동차 안전성평가, 통합 안전관리기술 개발 과제에 참여하여 전기자동차 정비제도 개선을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본 설문은 전기자동차 정비 현황 및 제도 개선을 위한 정비업 종사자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자 합니다. 또한 본 의견 조사는 향후 전기자동차 정비제도 개선 방향 설정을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. 친환경 에너지 및 신기술 대안 요구는 자동차 산업을 재구성하고 있으며 세계의 적극적인 기후변화 대응 및 탄소 중립 전략 추진하고 있습니다. 2030년까지 친환경차 450만 대 보급을 목표로 하였으며 현재도 꾸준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향후 전기자동차 시장은 2029년까지 약 15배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국내 전기자동차 보급 확산을 대비하여 국내 정비제도 개선 방향을 도출하기 위한 수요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